안녕하세요. 오늘 보내주신 자료 말이죠. 이게 정말 재밌는 질문을 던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삼백육십 도 파노라마 사진 딱 한 장, 이거 하나로 에이아이가 그 공간의 깊이를 음, 사람처럼, 아니 어쩌면 그 이상으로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을까? 오늘 우리가 바로 이 주제를 한번 깊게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자료는 Depth Any Panoramas, 줄여서 디에이피라는 최신 연구 논문이고요. 이게 또 흥미로운 게 유명한 삼백육십 도 카메라 제조사 있잖아요. 인스타 삼백육십 연구팀의 결과물이라고 하네요.
네, 맞습니다. 이 논문이 사실 그냥 성능이 좋다, 이걸로만 주목받는 게 아니거든요. 에이아이가 삼 차원 공간을 인식하는 방식에 대한 뭐랄까 아주 근본적인 접근법을 바꿨기 때문이죠. 오늘 청취자께서 이 기술이 어떤 생각의 전환을 통해 나왔는지 그 핵심을 확실히 느끼실 수 있게 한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 팀이 마주했던 가장 큰 벽, 그게 뭐였을까요? 평평한 투디 사진에서 쓰리디 공간감을 읽어낸다는 게 어, 말처럼 쉽진 않았을 텐데요.
그렇죠. 그게 바로 이 분야의 가장 오래된 숙제였습니다. 특히 실내, 실외, 아니면 뭐 가상 이미지처럼 환경이 제각각이면 에이아이가 되게 혼란하게 겪기 쉬웠죠.
네네.
그런데 이 팀의 해결책은 더 복잡한 알고리즘 이런 게 아니었어요.
아, 알고리즘이 아니고요?
네. 바로 데이터. 이 데이터에 대한 관점을 어, 완전히 뒤집어 버린 거죠.
데이터라면 보통은 그냥 더 많고 더 좋은 데이터를 모으는 걸 생각하게 되는데요.
맞습니다. 보통은 그렇죠. 그런데 이들은 거기서 한 발 더 나아간 겁니다. Data in the loop라는 개념을 도입했는데 이게 정말 핵심이거든요.
Data in the loop이요?
네. 쉽게 말해서 좋은 데이터가 없으면 좋은 모델도 없다. 이게 기존 상식이잖아요.
그렇죠. 이걸 깨고, 아니 그럼 우리한테 필요한 데이터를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직접 만들면 되지, 이렇게 접근한 거예요.
언리얼 엔진 같은 게임 엔진으로 완벽한 가상 공간 데이터를 막 생성하고요.
와.
또 웹에 떠도는 실제 사진들도 다 끌어모았죠.
잠깐만요. 그럼 기존 데이터를 그냥 쓰는 게 아니라 아예 가상 세계를 만들어서 데이터를 뽑아냈다는 건가요? 정말 기발하네요. 근데 그렇게 만든 가상 데이터랑 실제 사진 데이터는 서로 느낌이 너무 달라서 에이아이가 오히려 헷갈릴 수도 있지 않나요?
아, 아주 정확한 지적이세요. 바로 그 간극. 그걸 메우기 위해서 이 논문의 비법 소스가 등장합니다. 삼 단계 의사 레이블 큐레이션 파이프라인이라는 건데요.
이름이 좀 어렵네요.
말이 좀 어렵죠. 근데 아이디어는 간단해요. 정답, 그러니까 실제 깊이값이 없는 수많은 실제 사진들이 있잖아요.
네네.
거기에 대해서 에이아이가 스스로 가장 신뢰도 높은 정답지를 만들어서 붙이게 하는 겁니다.
에이아이가 스스로요?
네. 일종의 자기주도 학습인 셈이죠.
에이아이가 스스로 정답지를 만든다니 신기하긴 한데 혹시 에이아이가 잘못된 걸 정답이라고 착각하고 그걸 계속 학습하게 될 위험은 없나요? 뭐랄까 일종의 확증 편향처럼요?
아, 훌륭한 질문입니다. 바로 그래서 삼 단계에 걸친 아주 정교한 검증 과정을 넣은 겁니다. 여러 모델의 예측을 서로 교차 확인하고 또 일관성이 좀 떨어진다 싶은 데이터는 과감히 버리면서 에이아이가 잘못된 길로 빠지지 않도록 안전장치를 딱 마련한 거죠.
그렇군요.
이런 똑똑한 데이터 전략을 아주 튼튼한 기본기 위에 쌓아올렸어요.
기본기라면 그 에이아이 모델 자체를 말씀하시는 거군요.
네, 기반 모델로 DINOv 쓰리 Large를 썼는데 이게 비유하자면 이미 세상의 수많은 이미지를 보고 시각적 문법을 통달한 언어학자 같은 에이아이입니다.
아, 이미 똑똑한 에이아이네요.
그렇죠. 처음부터 단어를 가르칠 필요 없이 파노라마 사진 읽는 법이라는 전문 분야만 딱 가르치면 되니까 훨씬 효율적이었던 거죠.
아, 튼튼한 두뇌를 가진 에이아이에게 맞춤형으로 만든 최고의 교재를 준 셈이네요. 그래서 실제 결과는 어땠습니까? 훈련 때 본 적도 없는, 예를 들어 완전히 새로운 스타일의 인테리어 사진을 딱 줘도 깊이를 알아채던가요?
바로 그겁니다. 그게 바로 zero-shot 일반화 능력의 무서운 점이죠.
Zero-shot 일반화.
네, 이 모델은 처음 보는 유형의 장면에서도 놀랍도록 안정적이고 정확한 깊이 예측을 해냈습니다. 여러 유명 벤치마크 테스트에서도 최고 수준의 성능을 기록했고요.
와,
결국 다양한 실제 환경에 바로 투입될 수 있는 수준의 기술이 탄생한 겁니다.
정말 대단하네요. 오늘 이야기를 쭉 들어보니까 결국 강력한 에이아이 모델, 그리고 그 모델을 가르치는 데이터에 대한 창의적인 접근, 이 두 가지가 만나서 엄청난 시너지를 낸 거군요.
맞습니다. 이건 단순히 기술 하나가 발전했다 이걸 넘어서요. 에이아이 개발의 패러다임 자체에 대한 아주 중요한 영감을 주는 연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문제 해결을 위해서 데이터 자체를 디자인하고 생성하는 능력. 이게 미래 에이아이 기술의 핵심이 될 거라는 걸 딱 보여줬죠.
마지막으로 어, 이런 상상을 한번 해보게 되네요. 이 기술이 더 발전해서 자율주행차나 로봇이 처음 방문하는 낯선 공간 있잖아요. 그 공간의 삼백육십 도 이미지를 딱 한 번 보고 그 구조를 완벽하게 이해하는 세상이 온다면요. 단순히 장애물을 피하는 걸 넘어서 공간 자체를 이해하고 그 안에서 최적의 경로를 즉시 찾아내는 거죠. 어쩌면 에이아이가 투디 정보만으로 쓰리디 세계를 우리보다 더 직관적으로 보는 날이 생각보다 가까이 와 있는 건 아닐까요?